저는 여러분 민들레 중에서 꽃 중에서 민들레를 가장 좋아합니다. 어릴 때 뒷산이나 참 풀숲이나 그래 계속 그 민들레가 지멋대로 자라갖고 이제 도회지 오니까 이 세멘트 틈에서도 민들레가 자라고 꽃을 사랑스럽게 피고, 민들레는 그 전부 약재입니다. 그 노란 민들레는 좀 약재가 떨어지는데 하얀 민들레는 정말 약재가 대단한 약재. 그 비좁은 땅, 풀숲 땅 어디라도 관계없이 앉으면 거기서 꽃을 피우고 결국은 열매로 그 민들레 꽃씨를 그냥 흩날려서 그 종족을 보존시키는 그런 꽃을 내가 민들레를 좋아하는데, 그 민들레가 참 예뻐요. 여러분 찍어놔 보면요, 민들레만큼 예쁜 꽃이 없어요. 근데 가장 민들레를 좋아하는 이유는 민들레는 하단을 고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여러분 대충 핀 꽃들은 하단에서 곱게 자라고 그러기를 원하는데 민들레는 하단을, 하단에 민들레 꽃 심어놓은 데는 없습니다. 그렇습니다. 이제 우리 강도사님도 꼭 하단을 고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어디서라도 자기가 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전도하고 또 묵상하고 굳이 좋은 자리에서 좋게 서가지고 그런 걸 조금 지향하다 보면 참 나중에 내같이 이렇게 눈물이 마르는 그런 목사는 안 될 거예요. 나도 이 민들레의 교훈을 삼아서 맨날 하단을 고집하지 않는다 그러고 그러면서 이번 오월달에 설교를 이렇게 쭉 빼보니까 옛날에는 이제 그 오늘 오월달이면 돼도 강도사하고 이 목사가 세 명이 이제 한 달에 한 번은 설교할 사람이 생겨가지고 아주 짜는데 골머리를 앓았어요. 첫 번에 짰다가 또 안 돼서 다시 또 기계 짜면서 그랬는데 결국은 오월달에는 제가 그동안에는 삼십 년을, 삼십이 년을 넘게 오월달에 두 번 설교했습니다. 스승의 주일과 어버이 주일은 꼭 제가 설교를 했는데 올 오월달에는 저를 빼고 여러분들을 모시면서 그래 이렇게라도 하단을 고집하지 않는 그 민들레처럼 그걸 제가 고수를 해야 되겠다. 이렇게.